전작에 인기 있었던 더 포레스트의 후속작이 앞서보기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래픽은 전작부터 인디게임 회사라곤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매우 훌륭했기 때문에 이번 작의 그래픽 역시 말이 필요 없을 정도로 대단한 그래픽을 보여주며, 전작에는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래픽 때문에 눈이 좀 아팠었는데 이번 작에는 어지러운 건 있었어도 눈이 아프거나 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적어도 이번에 새로 나온 외발바이크를 타기 전까진 그랬죠. 아무튼 그래픽뿐만이 아닌 동료 엔피씨 추가, 제작 디테일 추가, 현대식 무기 추가, 이번에 추가된 전기 시스템까지 전작보다 즐길거리가 더 많아졌다고 볼 수 있는데, 자 그럼 포레스트 워킹 시뮬레 아니 아니 선즈 오브 더 포레스트 바로 알아봅시다. 선즈 오브 더 포레스트는 전작보다 더더욱 넓어진 섬을 돌아다니며 식인종들로부터 생존해야 하는 지상과 위험한 돌연변이들을 뚫으며 중요한 아이템을 파밍해야 하는 동굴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전작보다 맵이 훨씬 넓어진 데다 봄, 여름, 가을, 겨울에 사계절까지 생겨 따뜻한 계절에는 거북이가 해변으로 나와 알을 낳거나 겨울에는 눈이 내리고 호수가 어는 등 계절에 따른 모습과 자연 효과를 볼 수 있으며 심지어 계절에 따른 식인종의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동굴, 캠프, 식인종 마을까지 뭔가 많이 있음에도 아무래도 맵이 너무 넓다 보니 맵이 좀 텅텅 비어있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는데요. 개발자들도 이를 알아서인지 행글라이더나 외발바이크와 같은 이동수단을 하나씩 추가를 해주고는 있지만 조작법도 구리고 숲속이라는 배경 특성상 원활하게 써먹기가 너무 힘들어서 아직은 좀 더 보강이 필요해 보입니다. 특히 이 외발바이크는 평소 쓰리디 멀미를 잘 하지 않는 저조차도 좀 어지러울 정도여서 그래도 해변이나 언덕을 오를 땐 확실히 도움이 되니 조금만 보강하면 될 듯 싶어요. 다음은 동굴입니다. 전작에 있던 라이터와 횃불, 손전등까지 그대로 이번 작에도 추가되었으며 전체적으로 밝기와 범위가 전작보다 많이 좋아졌습니다. 특히 동굴의 구성과 디자인이 전작보다 훨씬 구체적으로 바뀌어 전작에는 대부분의 동굴이 좁고 적들이 밧줄이나 사다리 아래쪽에 다소 포진되어 있다 보니 대응하기도 많이 어려웠는데 이번 작에는 적들이 나오는 곳은 넓게 만들어 좁은 길로 유인해서 싸울지 넓은 곳으로 나아가 뛰어다니면서 싸울지를 선택하여 대응할 수 있도록 바뀌었고, 굳이 길을 외우지 않아도 될 정도로 외길이 적고 최근에 바뀐 황금 갑옷을 얻는 동굴을 제외하곤 밧줄이나 사다리가 있는 동굴은 없기 때문에 추후에 추가될지는 모르겠지만 현재의 동굴은 가장 잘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Sons of the Forest의 핵심은 제작 크래프팅이 아닐까 하는데요. 처음 트레일러에서도 보여주다시피 통나무를 자르고 하나하나 설치하며 짧은 통나무, 대각선 통나무, 계단까지 어떤 방향에서 어떤 각도로 자르냐에 따라 통나무의 모양과 용도가 바뀌는 디테일과 모닥불과 텐트도 그냥 설치하는 게 아닌 하나하나의 모션이 있어 게임의 생동감과 몰입감을 올려주었는데요. 하긴 대체 어떤 게임에서 나무 안쪽까지 세세하게 구현하겠어요. 전작보다 훨씬 넓고 깔끔해진 인벤토리에서 제작을 할 경우 각 제작품마다 전부 제작 모션이 지정되어 있어 개인적으로 일 인칭 모션을 좋아하는 저로선 이런 생존 게임이 또 있을까 싶을 정도로 좋았습니다. 이처럼 크래프팅에선 정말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생존 게임으로선 단점까진 아니고 난이도적인 부분에서 조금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물은 흐르는 아무 물만 마셔도 해결되고 음식은 게이지가 조금만 차긴 하지만 익히지 않은 생고기나 익히지 않은 식인종의 팔과 다리를 먹어도 아무렇지 않고 어찌됐든 포만감은 차오르며 식량 조달 또한 이번에 새로 생긴 동료를 통해 구해오라고 요구하면 생선이 아예 양산이 되는 수준이기 때문에 식인종과 돌연변이들과의 전투로 패하거나 낙사하거나 야생풀을 잘못 먹거나 어? 생각보다 많은 혼자 죽을 일은 없다시피 하기 때문에 오히려 생존 난이도에서는 전작보다 쉬워졌다고 생각합니다. 전투는 식인종과 돌연변이 그리고 뜬금없는 악마와 싸우게 되는데요. 이번 작에는 손도끼와 창, 활 같은 클래식한 무기부터 진압봉, 권총, 샷건과 같은 현대식 무기까지 많은 종류의 다양한 무기가 등장하기 때문에 나에게 맞는 무기 스타일을 세팅해 전투를 벌일 수가 있는데요. 뭐 그래봤자 카타나와 샷건이 최... 소방도끼는 강력하지만 스태미나 소모량이 크고 샷건은 강력하지만 탄약 구하기가 빡빡하며 세뇌는 한 발 한 발의 delay가 긴 대신 어느 정도 거리를 두었으면 적들이 모른다는 특징이 있어 각 무기마다 장단점이 뚜렷하기 때문에 하나하나씩 써보는 맛도 쏠쏠합니다. 또한 동료 중 버지니아라는 동료에게 권총과 샷건을 주어 전투를 보조하게 할 수 있는데 동굴까지는 따라 들어오지 않으므로 참고하셔야 합니다. 어찌 말하다 보니 전투와는 관련 없는 얘기만 한 것 같은데 그만큼 전투 부분에서 흠잡을 데 없이 괜찮았다 정도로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Sons of the Forest는 현재 영상을 올리는 기준으로 아직 얼리 액세스 버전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스토리는 마지막 마무리 자체는 나쁘지 않았으나 그 중간 과정들이 전부 스킵된 느낌을 받았으며 저번 패치로 추가된 최종 보스 또한 솔직히 굳이 잡을 필요 없이 그냥 지나갈 수 있기 때문에 추후에 스토리 부분에선 보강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한 전작의 경우 사실 엔딩을 본 이후에는 굳이 더 할 이유가 없어서 좀 아쉬웠는데 이번 작에는 최근 패치로 전기 시스템이 추가되어 다음 패치를 기대하기에 충분했습니다. 전기 시스템의 추가는 단순 새로운 오브젝트의 추가로 끝나는 것이 아닌 각 오브젝트들이 연결된다는 점에 있습니다. 사람마다 통나무집의 형태와 모양이 다른 것처럼 이 전기 시스템을 어떻게 쓰냐에 따라 다른 결과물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전기로 할 수 있는 오브젝트가 많아지고 그로 인한 상호작용할 수 있는 함정이나 장치들이 나온다면 엔딩 이후에도 다채롭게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말하고 보니 갑자기 살짝 불안해지는데 전기 관련해서 더 출시하는 거 맞죠? 이렇게까지 말했는데 이 이후 한두 개만 출시하고 끝입니다 이러면은 나가린데.
아, 그리고 개발자는 정식 버전 때까지 석화구이와 물에 끓여 먹는 라면을 먹을 수 있도록 패치해야 할 겁니다. 진짜 생굴은 그럭저럭 그렇다 쳐도 라면을 포크로 먹는 건 진짜 아니지. 아무튼 아직까진 희망사항에 불과하지만 전 정식 버전을 기약하며 모든 준비를 끝내고 이만 물러나려 합니다. 그럼 오늘도 귀한 시간 내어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행복한 하루 되세요.